네, SNS에서 떠서 떠평입니다. 하나 또 떴습니다. 어떤 분이 올려주셨는데 아주 재미있는 일화인데 의미가 심장합니다. 역사적인 얘기인데요. 요즘에 이런 사람이 하나 있었으면 해서 이 글을 쓰는데 공유합니다. 박눌 이야기인데, 전라도 나주 땅에 김한이라는 자가 있었는데 그 자는 처녀고 유부녀고 가리지 않고 그저 얼굴만 반반하면 수하 잡놈들을 시켜 끌고 와 겁탈을 했다. 겁탈당한 여자들이 자살이 이어졌고요. 이 고을 사또라는 위인은 빗발치는 민원에 김한을 찾아와 그 앞에 꿇어앉아 한다는 말이, 어르신 제발 유부녀만은 점점점. 보료에 삐딱하니 앉아 장죽을 문 김한이 눈살을 찌푸리며 건방진 놈, 내 놈 할 일이나 하지 쓸데없는 참견이야. 썩어지지 못할까? 나주 사또는 김한의 눈밖에나 결국 옷을 벗고 물러났다. 도대체 김한이 누구인가? 그는 연산군 애첩의 큰오빠였던 것이. 박눌이라는 신관 사또가 부임하러 나주 땅에 들어섰건만 누구 하나 마중 나오는 사람이 없었다. 신관 사또의 길을 꺾으려는 김한이 영접하러 나가는 자는 각오하라고 했기 때문이다. 동헌에 들어오자 이방이 보따리 하나를 들고 찾아왔다. 나으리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이거라도 들고 김한 어르신께 먼저 문안을 가시지요. 박눌은 보따리를 걷어차고 고래 고함을 질렀다. 여봐라, 당장 김한이라는 작자를 잡아오렸다. 천하의 김한에게 인사를 가기는커녕 잡아오라고 대가리 일성하니 앞으로 닥칠 일이 눈앞에 선에 육방 관속이 모두 벌벌벌벌 떨고 있었다. 내 말이 들리지 않느냐? 다시 호통을 쳐도 고개만 숙일 뿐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그놈 집 마당에 형틀이 있다지. 사또 박눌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이방을 앞세워 김한의 집으로 가자 관속과 포졸들이 뒤따랐다. 박눌이 김한의 앞마당에 들어서자 마루에선 김한이 두 눈을 부릅뜨고 네 이놈! 내가 누군지를 알고 있느냐 하면서 오히려 사또에게 고함을 쳤다. 대원군의 애첩에 <laughs> 오빠니까 뭐 큰소리 치는 거죠. 그러니까 사또가 단숨에 뛰어올라가 김한의 멱살을 잡고 끌어내려서 형틀에 묶고 형방에게 곤장을 쳐라 이놈들아 명했다. 얼떨게 형틀에 묶인 김한이 이놈들아 사또놈 저놈 옷을 당장 벗기라 이러고 악을 써댔다. 형방이 곤장을 들고 벌벌벌벌 떨자 사또가 뺏어서 곤장을 똥 맺히듯이 내리치며 곤장 20대 김한은 똥을 싸며 뻗어 찬물을 퍼부었고 일어나지 못하더만 그대로 황천길로 가버렸다. 김한이 신관 사또에게 맞아 죽었다는 소문이 퍼지자 나주 백성들은 밤새도록 꽹과리를 울리며 춤을 췄다. 일은 크게 벌어졌다. 그날 밤 육방이 사또 앞에 엎드리며 사또 나으리 변복을 하고 멀리 행적을 감추십시오. 여기 노잣돈은 마련했습니다. 박눌의 대답은 단호했다.
이튿날 아침 나주 사또 박눌은 당당하게 연산군에게 고하고 연산군의 사약을 받을 참으로 집사만 데리고서 말을 타고 상경길에 올랐다. 애첩의 큰 처남이 사또의 태장에 절명했다는 소식을 들은 연산군은 펄펄 뛰며 사헌부 관리를 나주로 보냈다. 그들은 엿새 만에 나주에 도착해 박눌은 빨리 나와 사약을 받으라 고함쳤지만 박눌은 없었다. 왜냐면 이제 한양으로 올라가는 길이었으니까요. 길이 엇갈린 것이었다. 한편 서울에 도착한 박눌은 간발의 차이로 남대문에 닫힌지라, 그때 남대문이 닫혔대요. 닫힌지라 그날 밤은 성밖 주막집에서 마지막 술잔을 기울이며 평생 데리고 다닌 집사에게 함께 화를 당할지 모르니 너는 이 돈 가지고 네 고향으로 내려가거라. 나는 날이 밝으면 나 혼자 조정으로 들어가 사약을 받으리라. 집사는 박눌에게 술 한 잔을 올린 후 큰절을 하고 말없이 닭똥 같은 눈물만 떨고, 이튿날 아침 간밤에 마신 술로 주막에서 아직 자고 있는데 집사가 뛰어들었다. 나으리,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간밤에 중종반정으로 연산군은 폐위되고 강화도로 쫓겨나고 중종이 등극했습니다. 훗날 박눌은 부제학까지 벼슬이 올라갔다. 이야, 이거 실화입니다. 역사의 한 페이지인데. 그리고 이 글을 쓴 분은 요즘도 이런 결기 있는 목민관이 필요하다는 뜻에서 이런 의인들이 온데간데 없는 지금 현실을 안타까워하면서 이 이제 역사적 사실을 글을 쓴 건데요. 이야, 이런 사람 없나? 그때 이거 언제입니까? 요즘도 아니고. 천하의 연산군의 애첩. 그 연산군을 보면 이제 처남이에요. 처남을 갖다가 때려 죽였으니 그놈의 사또. 요즘으로 말하면 지방 어디 시장이죠. 왕이 <laughs> 애첩의 처남을 이놈 때려잡으려고 하는데 그 이제 죽을 각오를 하고 그 때려잡은 거 아니에요. 죽을 각오. 그리고 사약 받으러 올라오는 길에 이는 이 사또를 죽이려 관가에서 내려가고 이 길이 엇갈렸죠. 그 사이에 연산군은 폐위. 이게 지금으로 말하면 문재인 정권에 춤추는 그 홍위병들 있죠. 누구누구 얘기 아시죠? 조국에 이어서 추미애에 이어서 박범계에 이어서 뭐 등등등등 이성윤 등등등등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 등등등등등 해서 동무들 있잖아요. 쭉들 동무들 날래 나오라고. 중종 반정처럼 반정이 일어나서 지금은 반정 안 일어나도 선거로 바뀔 수 있지만 부정선거로 획책하는 모양이 돼. <laughs> 또 그랬다가는 아주 중종 반정이 아니라 다 목 내놓을 각오들 하시고 세상 바뀌면 어떻게 되실지 아시죠? 우리 쪽에 야당 의원들이 이런 박눌 같은 사람 하나 안 나오냐? 뭐가 무서워서 금배지 떨어질까 봐 무서워. 이때는 사약 받잖아. 지금 누가 사약 주냐? 야, 이거 든다고 사약 줘? 지금 청와대에서 당신들 103명의 야당 의원님들 사약 받아? 끽해야 금배지 떨어지는 거야. 아이고, 야, 이 어마무시한 세상에 박눌 같은 사람 있었어. 저 때는. 왜 지금 하나도 없냐? 박눌 사또 같은 분 기계를 희망합니다. 고대합니다.
그 뭐 종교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나 우리 같은 유튜브가 지저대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금배지 된 사람이 국회에서 법을 통해서 아니면 거기서 끌어내리든지 망치 못 치게 하든지 못해. 이거 좀 박누를 기다립니다. 박눌 박씨 가문에 나올래나? 윤석열이 좀 박눌이 좀 되고 최재형 감사원장 그 정도는 있는데 삼두마차 합쳐서 박누레 3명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윤석열, 최재형, 전광훈 셋이서 그냥 쓸어버리시죠. 그러면 일 끝나는 거 아닙니까? 진짜. 그러면 국민들이 그냥 이봉규 사건 다 들어고 일어납니다. 진짜. 갑시다.